이렇게 큰 밤나무를 며칠 전에 이게 두 개를 잘랐다. 이 밤나무가 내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한 것까지 하면은 16년 됐는데 그때도 밤나무가 크다나이. 근데 이 밤나무는 토종밤인데 굵지는 안 해도 추석 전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면 밤나무가 그냥 처음부터 우리 뒷뜰에 저기서부터 벌겋게 떨어져가 있고 여기도 벌겋게 떨어져가 있다. 참 밤이 달아도 자라도 달고 참 맛있는데 자꾸 우리 집 쪽으로 기우는 기라. 그 전봇대도 있고 이래갖고 군청에다가 얘기했더니 잘라주더라고. 아까운데 어쩔 수 없이 잘랐다. 작년에 얼마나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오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. 이게 무너지고 집 쪽으로 자빠지면 어쩌노 싶었어. 그래가 밤나무 자르고 나니까 여기 어찌나 헌한지, 이 내 지금 간식 줍고 있다. 어찌나 헌한지 아까워서 여기다가 엄나무가 저 많거든. 그걸 일로 옮기고 엄나무 있던 자리에는 또 다른 과일나무 심으려고 지금 가꾸고 있는데, 여기 저 위에 저기는 고사리 심었고 며칠 전에 저기도 또 밤나무가 또 있다. 근데 이거 지금 저거 끌고 내고 있을 때 나는 아이고 그란게네. 여기는 밤이 이렇게, 이 밤은 햇빛에 말린 게 아니라서 깨물어 무마 굉장히 달고 맛있어. 그래서 이걸 저번에 고사리 심으면서 찍었더니 내 고향 동생이 누야 내 먹을 것도 내기나래 <laughs> 하던데, 그때도 해서 먹고 한 박쟁이 주웠는데, 아이고 지금도 이렇게 또 저 밑에도 내가 많이 주워 놨거든. 이 불 떼면서도 뭐 까먹고 심심하면 까먹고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이게 <laughs> 맛있으니까 내가 자꾸 죽는다. <clears throat> 이거 이따가 떼야 돼. 이제는 이어서 뭐 해도 여기는 다 이렇게 저기 그거 먹고 머위가 많이 올라오거든. 이 여기도 전신에 머위야. 머위밭인데 머위 뜯으려고 하면 발도 찔러 삭고, 이렇게 앉아서 뭐 하려고 하면 궁디도 찔러 삭고 해서 밤송이가 이제는 안 찌르겠지. 밤이 이제 안 떨어지니까. 응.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이제 그만 주워야겠다. 많이 주웠다. 저번에 한 박재기 주워가 갖다 놓은 것도 있고. 근데 요 일할 때는 까무도 주워 놓고 나면 또 안 까먹게 되잖아. 다른 거 먹을 게 많은데 뭐 이 자꾸 까먹겠어. 재미로 이렇게 까가 먹는데. 아이고, 에이, 많기는 많다. 오늘 날이 참 푸근하다. 응? 푸근해. 그래도 저기 올밤나무, 큰 올밤나무도 있고, 이거는 마가목인데, 이 마가목, 이 열매가 열어놔놓으면, 이 쭉 마가목 심으면 열매가 열어놔놓으면 이게 안 따고 놔놓으면 겨울에도 그냥 빨갛게 꽃 핀 것 같이 좋아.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궁디 찌른다. 아이고. <laughs> 여기는 저번에 땅두로 심고, 저것도 엄나무. 엄나무는 이렇게 좀 짧게 잘라 놔놓으면 거기서 또 새순이 막 나와가지고 여기 또 이 가쟁이가 막 벌어져 가지고 많이 나오더라. 키 크면은 따기도 힘들잖아. 이거는 큰 그거 뭐시고 보리수 나무인데, 보리수를 갖다가 심었더니 여러 개 심었는데 요거 하나가 살았네. 이게 열매가 열릴란가 안 열릴란가는 몰라도 보리수나무 저 밑에도 많이 있거든. 이렇게 이것도 빨갛게 열리가 나놓으면 참 꽃보다 이쁘다. 꽃처럼 예뻐. 그래서 보리수를 따가지고 막 깨끗이 씻어가지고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그 저 장갑 그거 끼고 위생 장갑 끼고 손물로 막 주물러가 그 국물만 짜가지고 설탕 약간 타서 놔놨다가 주면 사람들이 새콤달콤하게 맛있다고 다 맛있다 해서. 저 밤나무 저기 올밤나무라서 저기 8월 달 되면은 8월 한 27, 8 되면은 막 크다고 한 것들이 떨어져. 요거는 저 밤나무 옆에 째매한 게 밤에서 싹이 나와가 째매한 걸 갖다가 일로 옮겨 심었디만은 저기 한 10년 됐다. 그래 나놓은 게 저서도 밤이 지금 계속 열려. 처음에는 잘잘 하디만은 나중에는 크더라고. 저 밤나무 밤 떨어져 가지고 밤은 이게 저기 뭐야 그거 안 해도 접목 안 시켜도 밤에서 나온 게 열리더라고. 근데 감은 안 돼. 감을 먹고 얘는 감나무가 안 되거든. 감을 먹고 씨를 던져놨더니 밭에서 감나무가 나와가지고 그걸 심었는데 그것은 개암 같은 게 열리지 감이 안 열린다 캐. 접목을 해야 열린다 캐. 원래 하도 추워갖고 이게 안 죽었는가 모르겠다. 아이고, 나도 이제 저기 뿌리 같은 거 좀 캐내야 되겠다. 가시 뿌리 같은 거. 이거 복분자 심어놨더니만은 저 할배가 가시 남은 줄 알았다 하면서 다 그냥 낫으로 잘라내 삐리삐네. 복분자 나무를. <laughs> 할배 일하려면 좀 제대로 해야지. 그래 복분자 심어놓은 걸 그래 낫으로 다 <laughs> 캐내 삐리면 우짜라고 카요. 내가 쇠가 빠지게 심어놨고 막 복분자가 새카마이 그냥 빨개갖고 새카마이 익으면 따먹으면 좋은데 그걸 그래 홀라당 다 잘라부숴 그래. 이것도 전신에 땅두릅이다. 땅두릅은 저 인제 가가지고 뿌리를 켜서 심었더만 그게 번져갖고 전신에 땅두릅이다. <laughs> 니 어디서 오노? 방울아. 방울아? 양양 우리 사태 어디 갔겠노? 어? 이 위에서 찍은 게네. 우리 집도 되게 지저분하게 보인다. 지붕도 보이고 이런 게네. 어디 있노? 니 어디서 울어 샀노? 방울아! 이리 와. 그 밭 풀 속에 그거 왜 들어가가 저쪽에서 울어 샀네. 그 풀 속에 그 밭에 그 뭐 왜 들어갔어? 그 뭐하러 갔어?
아따, 연못 꽝꽝 얼어가 있다. 날은 오늘 푸근한데, 응? 이제 얼음이 얼어도 많이 녹았네. 많이 녹았어. 물은 계속 졸졸졸졸 나온다. 저건 땅속에서 나오는 물이라서 얼지도 안 하고 계속 나와. 모타 없이 그냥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저 위에서 끌어 일어나는 이 밤나무 잎하고 밤송이 이놈도 다 떼야 된다. 없어야지. 이거 뭐 이거는 그름도 힘들고. 촌에는 뭐든지 다 필요하고 이래서 안 버리고 놔놓고 놔놓고 한 게네. 막 안 지저분할 수가 없다. 이것도 이제 날이 따뜻해야 항아리도 좀 씻고 하지. 얘는 데크를 높아서 새로 낮추면서 이게 보리수 나무인데 요거는 여다 요래 이렇게 나갖고 여기 이제 봄 되면 싹 올라오고 보리수가 여기서 빨갛게 달리가 있으면 아들도 따먹고 하갖고 보리수 따먹어도 여기 뭐 어떤 거는 뜰고 막 이런데 우리 거는 새콤달콤하게 맛있더라고. 봄 돼야 대청소도 다 하고 하지. 아직 지금은 아직까지는 추워서 수도도 밖에 수도도 꽁꽁 싸놓고 이래갖고 별로다. <laughs>